오늘은 매장에서 대용량으로 제조해 두었다가 판매하실 수 있는 티라미수를 만들어 볼 건데요. 한 번에 대용량으로 만들어서 냉동해 두었다가 해동만 해서 간편하게 판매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먼저 재료들을 소개해 볼 건데요. 티라미수 미니 사이즈 용기를 사용해서 만들어 볼 거예요. 투명해서 보기에도 이쁘고 딱 1인 용량으로 적당한 사이즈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티라미수 베이스가 되는 사보이아르디입니다. 보통 사보이아르디 한 개에 18개씩 4봉이 들어있는데요. 이렇게 하시면 총 24개 분량이 됩니다. 사보이아르디는 특정 제품을 선호하기보다는 커피에 잘 적셔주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따로 특정 제품을 추천드리지는 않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커피 시럽입니다. 저는 미리 만들어 놓았는데 일반 카페에서 제조하신다면 샷을 뽑으셔서 샷과 설탕 시럽의 용량을 1대3으로 섞어서 제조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설탕 시럽이 없으시면 물을 1대1로 설탕과 1대1로 섞으셔서 녹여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커피를 사용하신다면 뜨거운 물에 알커피를 녹이고 시럽과 섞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티라미수 크림의 주 재료가 되는 마스카포네 치즈와 휘핑크림입니다. 만드는데 더 용이하고 크림이 뭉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액상 마스카포네 치즈를 사용하고 있고요. 크림은 고급스러운 맛을 내기 위해 동물성 크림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사용한 제품은 엘렌비르 마스카포네와 매일 휘핑크림이고요. 단맛은 연유와 설탕 두 가지를 사용합니다. 설탕만 사용하셨을 때보다 연유를 사용하시면 더 깊고 고소한 느낌을 내실 수 있어요. 이렇게 티라미수 재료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티라미수 만드는 도구는 더욱더 간단합니다. 제일 중요한 건 커피를 적시는 트레이인 것 같아요. 뿌리거나 담아서 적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사보이아르디 특성상 순식간에 시럽을 잡아먹기 때문에 골고루 적셔주실 수 있게 트레이를 준비해 주시는 게 좋고요. 반죽을 위해서 알뜰 주걱, 가위, 집게 등이 필요합니다. 반죽기를 루나 웨어링 7 제품을 사용하려고 하는데요. 휘핑기가 없으신 분들은 손 반죽을 하셔도 가능하지만 조금 더 힘이 덜 들기 위해서 가능하면 휘핑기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티라미수의 베이스가 되는 시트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사보이아르디를 커피 시럽에 얼마나 적당히 적셔주시느냐에 따라서 제품 완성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이 부분을 많이 신경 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보이아르디 제품들은 보통 가루가 많이 들어있어서 통에 담아주시기 전에 한번 가루를 털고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통에 먼저 다 담아놓고 한 번에 시럽 적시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사보이아르디를 보시면 앞뒷면이 있는데 좀 더 하얀 부분이 이제 수분을 좀 더 천천히 흡수하고 흡수가 더뎌요. 그리고 뒷면은 조금 더 빨리 흡수하기 때문에 이제 시럽 적시실 때 이런 부분을 신경 써 주시면 골고루 촉촉한 티라미수 시트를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시럽을 적셔 볼 건데요. 시럽은 항상 잘 섞어서 시럽 트레이에 부어 주시고요. 시럽 양은 사보이아르디 한 개에 13에서 15g 정도가 적셔지는 게 제일 적당합니다. 귀찮더라도 저울을 사용하셔서 얼마나 적셔지는지 확인해 주시는 게 좋고요. 시럽을 너무 많이 적시게 되면 드실 때 촉촉한 게 아니라 물렁하고 칙하고 시럽이 나오는 느낌의 시트가 되고, 너무 적게 적시게 되시면 바삭한 과자 느낌의 티라미수 시트가 되기 때문에 이 작업이 저는 티라미수 만드실 때 제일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신경 써서 작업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이제 시럽 트레이에 사보이아르디를 하나씩 올려서 적셔 주실 건데, 아까 설명드렸듯이 수분 흡수가 더딘 쪽을 하얀 부분을 먼저 적셔 주시고 뒤집어서 잠깐만 적셔 주시면 양이 딱 맞게 적당히 그 그람수에 맞게 되실 거예요. 조금 번거롭더라도 통에 담으실 때 흰색 부분을 아래쪽으로 넣어놔 주시면 시럽이 덜 흡수된 쪽으로 시럽이 흘러내려가서 시트 전체가 촉촉하게 적셔지게 됩니다. 네, 이렇게 시트 24개를 다 적셨는데요. 이렇게 시트를 준비해 주시고 나서 크림을 바로 쳐서 위에 짜 주셔도 되지만, 저는 실온에서 시트에 수분이 골고루 퍼질 수 있도록 시간을 두고 좀 놔두는 편이에요. 오전에 시트만 준비해 두시고 오후에 크림을 쳐서 짜주시면 제일 적당하게 시트에 시럽이 골고루 퍼져서 촉촉한 시트가 완성될 수 있고요. 물론 바로 크림을 만드셔서 올려주셔도 되지만 좀 더 퀄리티 있는 제품을 완성하기 위해서 시간을 둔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조금 있다가 다시 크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티라미수 밑받침이 되는 베이스를 만들어 놨고요. 시트를 이제 크림 치는 법을 가르쳐 드릴 건데요. 정말 간단해요. 제가 알려드리는 재료들 다 넣고 그냥 휘핑해서 돌려주시기만 하면 되고요. 이제 원하시는 질감 정도까지 쳐주시면 되는데, 설탕으로만 맛을 내게 되면 이제 단맛이 깊지 않은 맛이어가지고 저는 연유를 같이 사용하고 있어요. 먼저 마스카포네를 넣어줄게요. 요 마스카포네 한 통이 995g. 근데 요거 다 사용하시면 24개 만들고 조금 더 남는 양이고요. 이게 치즈 같은 경우에는 뜯어놓게 되면 변질이 많이 되니까 치즈를 한 통을 기준으로 양을 만드는 편이에요. 그 다음에 크림. 크림은 다 쓸 게 아니니까 끝에만 조금 뜯을게요.
저는 동물성 크림을 사용하고 있고요. 식물성 크림을 사용하셔도 되는데 고소한 맛이 조금 달라서 동물성을 조금 더 선호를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연유 부어주시고 마지막으로 설탕. 네, 설탕까지 넣어주시고 믹서기가 있으신 분들은 믹서기를 사용하시고 손으로 하셔도 되는데 조금 질감이 나올 때까지 시간이 걸리니까 핸드믹서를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연유와 설탕과 크림과 크림치즈가 골고루 섞일 수 있도록 저속으로 돌려주시고요. 이게 어느 정도 섞였다 싶으시면 조금 더 높여서 너무 고속 말고 중속으로 추천해 드릴게요. 너무 고속으로 돌리게 되시면 이게 크림이 갑자기 공기층이 많이 들어가면서 엄청 가벼워져요. 그래서 티라미수를 한 입 더 먹었을 때 되게 가벼운 느낌의 크림치즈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요. 얘를 조금 더 딥하게 하고 싶으시면 중속으로 하셔가지고 기포가 너무 크게 나지 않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게 반죽을 돌리고 있을 동안 하실 일이 있는데요. 아까 해놨던 시트를 이제 뒤집어 줄 거예요. 이걸 뒤집어 주는 이유는 이제 위에서 밑으로 액상이 퍼졌잖아요. 근데 이제 다시 크림을 올리기 전에 이 밑에 가라앉은 액체를 다시 뒤집어서 위에서 아래로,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골고루 퍼질 수 있게 해주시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꼭 하셔야 되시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하시면 더 퀄리티 있는 제품을 만드실 수 있겠죠. 보시면 이렇게 말랑말랑해지는 게 정상이고요. 여기서 뚝 끊기거나 너무 딱딱하거나 이렇게 했을 때 막 커피가 줄줄 새어 나온다. 그러면 이제 양이 잘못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부드럽게 안에가 촉촉하게 적셔졌다는 거 확인하시면 되고, 부족하다 싶으시면 아까 남은 커피 시럽을 이렇게 스퀴즈 보틀에 담았어요. 그래서 스퀴즈 보틀로 부족한 부분만 조금씩 적셔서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크림 돌아가는 동안 이거 하고 있으시면 크림이 거의 다 완성이 돼요. 예, 그람수를 안 재고 적시셔도 되는데 그렇게 되시면 생각보다 많은 양이 적셔질 거고, 그렇게 되시면 드실 때 찍 하고 커피물이 나오고 아무래도 식감에서 해서 이제 만족스럽지 못한 결과물이 나오기 때문에 저는 귀찮으셔도 이거 적시실 때 꼭 하나씩 그람을 재는 걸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중간중간 크림 상태도 한 번씩 봐주시고요. 티라미수는 특별한 스킬이 없어도 쉽게 만들 수 있는 제품이라서 집에서 한 번씩 해보시는 것 추천드릴게요. 네, 이렇게 마지막 것까지 위아래를 다 뒤집어 주시고 나면 크림이 이제 어느 정도 완성이 됐는데요. 네, 이렇게 질감은 원하시는 만큼 조절하셔도 되고요. 여기서 조금 덜 치셔도 되는데 여기서 더 치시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고 있어요. 주르륵 흐르게 되시면은 티라미수 위에 짜셨을 때 모양이 안 나오기 때문에 되직한 정도를 맞춰서 짜주시면 되고, 뭉친 부분이 없는지, 크림치즈 같은 경우에는 간혹가다 뭉치는 부분이 생길 수 있어요. 제가 액상 크림치즈를 사용하는 이유는 고체 크림치즈보다 뭉침이 덜하고 이제 재료들이랑 더 잘 섞이기 때문인데 지금 보시면 뭉친 거 없이 반죽이 잘 됐네요. 이렇게 되면 크림치즈 반죽까지 완성이고요. 그래서 이제 짤주머니를 이용해서 저는 대용량으로 하다 보니까 18인치짜리 짤주머니 사용할 거고요. 짤주머니에 편하게 담는 방법은 이런 깊은 통이 있으시면 통을 이용해서 반죽한 크림치즈 담아줄게요. 너무 많이 담으시면 짜실 때 힘들 수 있으니까 적당량 담아주세요. 귀찮으셔도 여러 번 하시는 게 더 깔끔하고 편안하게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크림 같은 경우에는 쳐놓고 나서 날이 더우면 금방 삭기 때문에 빨리빨리 진행하도록 할게요. 조금 더 이쁘게 짜시려면 이렇게 일자로 자르시는 것보다 살짝 대각선으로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짜시다 보면 손의 열에 의해서 크림이 분리가 되시는 게 보일 거예요. 그래서 많은 양을 담는 걸 추천드리지 않고 남은 걸 짜서 남아있는 제품들이랑 다시 한번 섞어서 질감을 부드럽게 해준 다음에 다시 짜도록 할게요. 티라미수 원래 이제 코코아 파우더가 올라가는데 가루를 뿌리지 않고 비닐을 덮고 뚜껑 덮은 상태로 냉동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필요하시고 사용하실 때마다 꺼내서 가루를 뿌려주시는 게 좋고요. 가루는 뿌려놓으면 이 밑에 있는 수분을 먹어가지고 눅눅해지고 색깔도 변하고 식감이 달라지기 때문에 가루는 드시기 직전에 뿌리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완성된 티라미수는 냉동실에 넣어 놓으셨다가 드시기 전에 냉장고에 넣어서 자연 해동해서 드셔도 되고요. 급하게 이제 배달로 나가야 된다 하실 때는 전자레인지에 10초 정도씩 끊어서 꼭 돌려주셔야 돼요. 그렇게 돌려서 밑에 어느 정도 해동된 거 확인하시고 가루 뿌려서 나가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코코아 파우더를 엑스트라 다크 코코아 파우더 제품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제품보다 코코아색이 진하고 더 맛있어 보이기 때문에 엑스트라 다크 제품 추천드리고요. 코코아 파우더 너무 많이 뿌리게 되면 텁텁한 식감이 생기기 때문에 살짝 뿌려줄게요. 흰색 크림이 보이지 않게 이렇게 완성입니다. 근데 아무래도 수분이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이렇게 나중에 나갈 때 뿌려도 수분감 때문에 코코아 파우더가 젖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제품 중에 스노우 화이트라고 데코용으로 나온 화이트 스노우 파우더가 있거든요. 그걸 먼저 뿌려주시면 그 제품은 이제 수분을 먹지 않는 제품이라서 한번 코팅되고 그 위에 코코아 파우더 뿌려주시면 수분 젖지 않게 보관 더 길게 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옆에 파우더까지 정리를 해주시면 완성입니다. 이 티라미수 크림은 많은 용도로 활용을 하실 수 있는데요. 딸기를 올려주시면 딸기 티라미수, 아니면 콩가루를 뿌려주시면 인절미 티라미수, 이렇게 여러 가지로 변형을 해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오늘은 대량으로 카페에서 만드실 수 있는 티라미수 레시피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카페뿐만 아니라 집에서도 마스카포네 치즈 한 통이면 이만큼 양이 나오니까 많이 만들어서 주변에 선물도 하시고 그렇게 하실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